어차피 이 혼자 이 정도 보장 혼자 해도 뭐. 아, 그냥 진짜 브이에이피 키고 솔큐 돌려야 되나? 에스에이요? 에스에이가 어디지? 어, 죽었네? 골 때리네. 근데 진짜 솔큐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긴 해. 이딴 거 쳐보고 있, 있는 거 보면은. 그냥 팀킬 할까? 아. 와, 다 발라먹었어? 아, 존나 고민된다 지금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욕심부린 새끼들 다 뒤졌네. 그래, 내가 먹여줬는데도 못, 못 가져가는 거는 니네가 못하는 거야 그냥. 그러니까 나가기만 해도 소원은 없겠다. 이러면은 뭐 손해는 안, 손해는 안 봤다. 아, 근데 진짜 저거 보니까 씨발 이때까지 내가 아, 솔큐 할거면 그래도 랜덤 큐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한 내가 존나 쓰레기 같네. 포비든 맞아?
이게 이미 아브아의 몸에 들이면은 타르코프는 손도 안 간다니까 진짜. 그러니까 아브아가 스트레스 받아서 갈 수는 있어. 근데 그렇다고 다시 타르코프 그, 예전처럼 열심히 할래? 하면은 또 말 그렇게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해. 이미 그 관성부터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기 때문에 나도 솔직히 지금 당장 타르코프 할래 하면은 어... 굳이요? 이럴 것 같은데 나도. 아니, 아, 짜증나네. 아, 진짜 욕나오네. 욕하면 안 되는데. 이게 화가 나는 건 그건 것 같아. 얼탱이가 없으니까 화가 나는 것 같아. 뭐야? 근데 저것도 원래 헤드가 맞는, 예, 버그라기보다는 그냥 그거야. 일부러 scav 오래 잡으라고 초탄 무조건 미스나게 만든 것 같아. 진짜로. 존나 센탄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스크, scav 체력이 존나 높던지 그런 거인 것 같아. 절대 저건 말이 안 돼 진짜. 탄이 존나게 센 거면은 scav가 한 방에 가긴 가거든? 근데 이게 존나 얼탱이가 없는 게 scav한테 내가 천 원 이상의 탄을 소비를 해야 된다는 거 그 강요 자체가 난 마음에 안 들어 솔직히. 안에 있나 본데?
Good. 잘 밀었다. 존나 웃긴 게 덤덤탄 한 대 맞았다고 블랙아웃 되는 게 존나 웃기네. <laughs> 그 행동 한번 해볼까? <laughs> 와, 깜짝아 씨. 뭐야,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? 여러분들 잠깐, 제 영상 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여기 지금 구독 안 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구독하시면 더 재밌는 영상들 많이 나오니까 구독 한 번씩만 꼭 해주고 가세요.
I'm on my own, broken and alone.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. I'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.